이월 일일부터 삼일까지는 전국 대학생 겨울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전국에 있는 대학부 형제 자매님들이 서울중앙교회당으로 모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와 이사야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듣고 찬양, 연극, 해외 선교 보고, 그리고 전도 사례 발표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주님을 향한 뜨거운 마음을 얻어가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이월 십오일부터 이십일까지는 제이십사 기 사무엘 학교가 있었습니다. 대학생 형제자매님들이 모여서 함께 전도를 위한 훈련을 받았는데요. 잃어진 영혼들에게 담대히 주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간절한 마음과 전도의 지혜를 배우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금요일 저녁에는 얼마 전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 서울중앙교회로 가신 김희강 전도사님 댁에서 맛있는 식사와 은혜로운 교제를 나누는 귀한 시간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이월 십오일부터 이십일까지는 일 교구 주관으로 낮전도 집회가 진행되었습니다. 황수일 전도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 주셨는데요. 많은 형제자매님들의 간절한 기도와 헌신 덕분에 전도 집회를 무사히 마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많은 잃어진 영혼들이 참석해 생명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사랑을 깨달았는데요. 이번 전도 집회를 통해 구원받으신 분들이 교회에 뿌리 내릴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월 이십구일부터 삼월 일일까지는 전국 교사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전국에 계신 교회학교 선생님들이 공주 갈릴리 소양관으로 모였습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어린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가르치기 위해 기본에 충실한 교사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공급받고 교제를 나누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중랑교회 선생님들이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참석해서 출석장도 받았습니다. 어린 영혼들을 위해 늘 수고하시는 선생님들과 중랑교회의 미래인 교회학교를 위해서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여러 가지의 마음이 있습니다. 그 여러 가지의 마음을 사전적인 의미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도, 어떤 것을 이루어 보려고 계획하거나 행동하는 것. 염려, 앞일에 대하여 여러 가지로 마음을 써서 걱정하는 것. 편견, 공정하지 못하고 한쪽으로 치우치는 생각. 포기, 하려던 일을 도중에 그만두어 버리는 것. 우리들은 삶의 목적이 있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고 있는 것은 최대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전파하기 위해서. 교회의 존재 목적은 말씀을 전파해서 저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을, 지옥 갈 영혼들을 천국으로 구원시키는 그 일, 그 일이 최대의 사명이잖아요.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펼쳐지는 대전도 집회가 하루 남았습니다. 남은 하루 동안 그 사명을 위해서 우리는 전도를 시도합니다. 하지만 하루밖에 시간이 없다는 염려 때문에, 하루만에는 못할 것이라는 편견 때문에 하려던 전도를 포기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낳는 결과는
당신이 가는 교회당은 정말 좋은 게 있습니까? 좋은 게 있다면 왜 나한테 한 번도 권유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안에 좋은 것이 있잖아요. 우리 안에 정말 즐거움이 있잖아요. 영원한 안식도 있고 영원한 기쁨도 있잖아요. 이것을 스스로가 소극적으로 감춰두고 빛을 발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스스로 감춰두고 숨기고 어느 때까지 그걸 감추고 숨기고 지내시렵니까? 스스로가 소극적으로 감춰버리면 주님 보시기에는 결코 기쁨을 드릴 수가 없고 슬픔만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소원이라는 것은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 또는 바라고 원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의 소원들이 있잖아요. 가족 전도, 내가 알고 있는 지인들, 친척들, 멀리 있는 내 친구들 전도하고픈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소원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먼저 주님을 향한 주님을 향한 그 사랑이 불타오르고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나갔을 때 때가 되면 다 이루어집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환경을 탓하지 마십시오. 아, 세상 사람들이 너무 강팍해서 전도하기가 너무 힘들어졌다고 환경을 탓하기에는 우리가 갖고 있는 능력이 너무 무시되는 겁니다.
우리는 가지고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능력이 있기 때문에 환경의 문제를 반드시 깰 수 있습니다. 그것은 사랑하는 사람들을 천국으로 데려갈 수 있는 능력. 사랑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이나 존재를 몹시 아끼고 귀중히 여기는 마음이라고 합니다.
내가 접하고 있는 사람들, 특히 내가 그토록 육신적으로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고 있는 하나님이 주신 나의 가족들, 영혼들, 그 영혼들을 내가 언제까지 방관하시겠어요? 남편이 복음을 갖고 있는데 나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 그 얼마나 배신감을 느끼겠냐 그 얘기예요. 살았을 때 크게 나의, 나를 향한 사랑이었단 말인가 하면서 사랑 자체도 사실 배신으로 여길 겁니다. 진정한 사랑은 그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사랑이거든요.
지금 불현듯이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나에게 기쁨이라는 것은 어디서 나오게 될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나의 기쁨이란?
남편이 구원을 받을 때, 그렇게 기도했던 자식이 구원을 받을 때, 그렇게 간절히 거룩한 몸부림으로 기도에 처절한 그런 모습으로 나갔을 때 그 기도가 상달돼서 내가 사랑하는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식, 내가 사랑하는 나의 부모님이 구원받는 그 순간에, 그 짜릿한 그 순간에 삶의 값어치를 느끼고 삶의 원동력이 나온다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 그것이 없으면 삶의 기쁨을 어디서 얻겠냐고 얘기해요.
우리의 마음속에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꼭 구원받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것이 곧 나의 소원이자 주님의 소원이고 나의 기쁨이자 주님의 기쁨이기도 합니다.
주님의 최대의 소원은 주님께서 이 땅에 불을 던지러 왔다. 그 불이 어떤 불입니까? 사랑의 불길이거든요. 십자가에서 이루신 사랑의 불이었습니다. 그 불이 이 세상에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더 원하리요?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의 소원이 이 땅에 성취되기 위해서 과연 우리가 무엇으로 불을 붙여야 되겠습니까? 자기 안에 주님의 사랑의 불길이 와닿았습니다. 그것을 더 활활 타오르게 우리가 열정적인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주님이 나를 향하신 최대의 소원입니다.
사람들에게는 돌이킬 수 없는 것이 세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지나간 시간과 한 번 내뱉은 말과 기회라고 합니다. 남은 하루 동안의 시간 속에서 내가 말하지 않음으로 놓쳐버린 기회는 다시는 돌이킬 수 없다고 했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에 의지하면서 용기를 낸다면 나에게 따르는 결과는 실패가 아닌 성공이 될 것입니다.